하나님 아버지, 나라가 혼란하고 갈등과 분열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은 아모스 때나 혼란기의 북이스라엘의 상황과 비슷합니다. 공의와 정의는 땅에 떨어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었던 북이스라엘의 모습과 유사합니다. 북이스라엘도 나라가 극심한 혼란기에 있었을 때 몇 년 동안에 왕이 많이 등장했고 그 이후 나라는 무너졌습니다. 이 모든 것의 원인은 우리 크리스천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통하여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크리스천이 기도를 열심히 안 해서 나라 민족이 평안을 잃어버린 점 용서해 주시옵소서. 크리스천끼리도 편을 갈라서 서로를 비난하고 아무런 상관도 없는 크리스천끼리도 말다툼하는 경우도 있었던 점 용서해 주시옵소서. 북이스라엘처럼 극심한 혼란이 벌어지는 것이 아닌지 크리스천으로 깊이 있게 회개합니다. 이 나라에 빛을 주시고 사랑과 공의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아직 대한민국이 해야 할 사명이 있사오니 저희를 지켜주시고 분열과 갈등보다는 사랑하게 하옵소서. 하박국 선지자는 공의를 잃어버린 유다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답변은 무시무시한 갈대아인을 통한 심판이었습니다. 이러한 답변에 기가 막혔던 하박국은 다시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결국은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모두가 무너지고 오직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 세워진다는 사실을 알고 기뻐했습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한다고 하였습니다. 크리스천은 혼란한 세상에서 서로 편이 되어서 서로를 비난하고 힘대결을 통하여 자신의 세력을 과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것은 죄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원수까지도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사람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몰라서 편가르기를 하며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미워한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은 것은 아닌지 두렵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서 희망은 크리스천뿐입니다. 저희가 기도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자유함과 평안함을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땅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